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계셨나요? 점점 더워지죠? 매 해마다 듣는 얘기긴 한데 올해 더욱 덥다 그래요. 비도 많이 오고 더운 날씨를 대비해서 또 옷을 제작했는데요. 오늘은 지금 날씨가 좀 선선하네요. 선선해서 나시, 민소매 원피스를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제 가디건을 살짝 걸쳤는데요. 이렇게 지금 그러면 가디건을 벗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디건을 벗고 이렇게 요거 하나만 입어도 이렇게 여기가 그닥 많이 안 파여가지고 괜찮아요. 이렇게 괜찮고, 민소매를 이제 이렇게 집에서는 이렇게 입고 더울 때 입다가 뭐 가디건이나 하나 살짝 걸치던가, 안 그러면 브라우스를 하나 걸쳐 입던가, 뭐 남방이라서 걸쳐 입으면 또 예쁘겠죠. 이렇게 여름에 또 필요한 옷이잖아요, 민소매가. 그래서 이렇게 나시를 제작했는데요. 꽃잎 원단이라고 제가 말한 원단들 많이 받아보시고 그 느낌들 많이 아시죠? 그 꽃잎 원단으로 이제 하늘하늘하게 이렇게 가볍게 안 입은 것 같아요. 안 입은 것 같아요. 감성적인 느낌이 너무 행복한 원단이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주름 이렇게 복부에 좀 풍성하게 잡고, 이제 이게 박스형이 아니고 이제 살짝 이렇게 여성스럽게 라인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주름이 잡혀서 뒤에도 이렇게 주름이 잡혔어요. 이렇게 주름이 잡혀서 이렇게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부담이 전혀 없어. 전혀 몸에 부담을 안 주고 피부에 느끼는 느낌도 꽃잎처럼 아주 가냘프게. 그래서 여름에 이렇게 옷이 무거우면 스트레스 받잖아. 이렇게 이러고 제가 속바지를 하나 입었어요. 이렇게 속바지 이렇게 입어줬고요. 이제 요게 비침이 좀 있기 때문에 속바지는 입어줘야 됩니다. 속치마나 속바지는 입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쁘게 입었고, 색상은 이제 몇 가지 색상이 더 있고요. 여기 V로 살짝 파졌어요. V로 과하게 안 파고 목선이 많이 드러나는 거 이제 싫잖아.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팠고, 또 등에 이렇게 단추로 이렇게 달아서 여미게 돼 있고, 디자인이 이렇습니다. 요러고 여기다가 제가 한번 블라우스를 한번 걸쳐 볼까요? 요걸 한번 걸쳐 볼게요. 요 블라우스. 요게 지금 베티 블라우스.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베티 블라우스인데 요 색상은 못 보셨죠? 요건 아이리시 리넨으로 만든, 이렇게 해서 가디건을 걸쳐도 예쁘지만 요렇게 그냥 소매 둥둥 걷고 요렇게 입어도 예쁘죠. 요렇게 입어도
Wait.
이렇게 입어도 되게 여성스럽고 여리여리한, 아주 가냘픈 느낌. 차콜색이 처음으로 들어왔어요. 꽃잎 원단이 차콜색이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요번에 새로 나왔어. 새로 입고 돼서 색상 너무 멋스러워요. 그러니까 블랙하고 또 다른 느낌이죠. 차콜이 먹색이랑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콜색이 들어왔는데 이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제가 먹색으로 차콜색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차콜색 너무 멋있죠? 제가 모자랑 같이 세트로 써봤는데요. 차콜색 이번에 새로 들어오는 원단인데 색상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이렇게 제가 한 벌로 민소매에다가 이렇게 블라우스를 이렇게 같이 입어봤어요. 요번에 새로 만든, 저번에 베티 블라우스 만들었었는데 조금 변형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카라도 살짝 틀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셔링이 쫙 잡혔어요. 뒤에 셔링이 싹 잡혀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베티 블라우스 2입니다. <laughs> 이렇게 세트로 같이 입어봤는데, 요 백은 요번에 새로 입고 됐습니다. 여기 얘는 국내 생산이고요. 공방에서, 가죽 공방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나온 가방인데 엄청 가벼워요. <laughs> 포인트로 이렇게 먹색에다 포인트로 드니까 너무 예쁘죠. 가벼워서 좋다 이거 진짜. 이렇게. 근데 이렇게 좀 무채색을 입었을 때는 이렇게 포인트 가방을 들어주면 되게 센스쟁이처럼 감각 있는 여인처럼 느껴지죠. 이렇게. 그러면 제가 블라우스를 한번 벗어볼게요. 요렇게 한 벌로 이렇게 입어도 너무 괜찮죠. 요렇게 같이 아까 입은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렇게 입으면 갖춰 입은 듯한 느낌. 굉장히 여리여리하면서 아주 여성스럽게 샬랄라하게 <laughs> 샬랄라하게 이제 보이죠. 제가 속에는 지금 집에 있는 뭐 이렇게 속치마나 속바지 입으시면 되는데, 저는 좀 이렇게 장미 그림 있는 요거를 좀 포인트로 이렇게 제 치마를 게더스커트 속에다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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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봤는데요. 디자인 똑같고, 여름에 꼭 필수로 하나쯤 있어야 된 민소매 원피스. <laughs> 이렇게. 그러면은 제가 이제 다음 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만든 베티 블라우스 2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옷을 갈아입었는데 보기만 해도 엄청 시원하시죠? 근데 진짜 시원해요. 요번에 체코에서 새로 들어온 원단 느낌이 만들어서 세탁을 한번 했어요. 세탁을 했는데 세탁한 느낌 그대로입니다. 지금 그대로인데 세탁해도 너무 이게 뽀송뽀송한 게 쾌적함? 쾌적하고 시원하고 이렇게 화이트, 오프화이트 바지에다가 이렇게 입어봤는데 이제 여름에는 이렇게 남 시선도 이렇게 아우 보기에도 시원하게 입은 사람 보면은 나도 기분이 좋잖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상큼하게 8부 배기 통바지, 예, 배기 통바지에다가 이렇게 입었는데요. 요 원단은 벨기에 린넨 인증마크 받은 원단, 삶아도 괜찮아요. 삶아도 톡톡톡 통통통 떨어지면서 상관없고, 굳이 근데 삶을 필요는 없어요. 뭐 요새 세탁해도 때가 잘 가니까. 얘는 블라우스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베티 블라우스인데요. 살짝 변형이 됐어요. 그래서 얘는 베티 블라우스 2라고 할게요. 요 카라도 살짝 달라지고요. 이렇게 와이셔츠 카라처럼 살짝 자그맣게 해서 이렇게 했고, 후리아가 졌어요. 더 이렇게 A라인에서 더 후리아가 이렇게 졌고, 뒤에 보시면 또 이렇게 주름이 셔링이 많이 잡혀서 아주 이렇게 편안하게 여성스럽게, 그러면서 심플하면서 여성스럽게 했고, 소매는 그냥 둥둥둥 아무 장식 없이 그냥 편안하게 걷어 올릴 수 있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른 색깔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핑크색 가방에다가 핑크색 베티 블라우스 입었습니다. 체크무늬 가진 베티 블라우스인데요. 뭐라 그래야 되나? <laughs> 상큼하죠. 얘도 상큼하고 느낌도 얘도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여름 소재들이라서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제가 한번 다 세탁을 했더니 느낌이 더 좋아졌어. 린넨은 그래서 좋아. 물빨래 막 해도 되고, 세탁기 막 돌려서 빨아도 되고, 툭툭 털어서 그냥 입을 수 있고, 드라이클리닝 안 해도 된다는 장점이 있죠. 됐다. 이렇게, 그러니까 핑크색은 정말 사랑스러운 색이잖아요. 옛날에 뭐 유럽의 어떤 여왕이 핑크색을 자기만 입겠다고 고집부리고 <laughs> 핑크색을 전 국민에게 못 입게 했는데 어떤 여자가 핑크색을 입었다고 사형까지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정도로 핑크색이 아주 여자들의 그 마음을 사로잡는 사랑스러운 색깔. 핑크색 가방에다가 핑크색 체크 입어봤습니다.
Dance.
이게 오프화이트 색깔 화이트 바지에다가는 어느 색이든지 다 조화가 다 잘 됐기 때문에 여름에 흰 바지 하나 있으면은 아주 상큼하게 잘 입을 수 있겠죠. 그러면 다음 색을 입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옷을 입었습니다. 아까 제가 그 먹색 민소매 원피스랑 같이 입었던 블라우스, 베티 블라우스 2 안 입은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사랑스러워. 같이 이렇게 벌려 입었고 백팩이랑 같이 이렇게 여행 가는 컨셉으로 백팩이랑 이렇게 맸는데, 이 백팩의 무게에 대해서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매보니까 안 무거워. <laughs> 안 무겁고 이 가죽이 점점점 갈수록 점점 점점 멋지게 변한다는 거는 말씀드렸죠. 베티 블라우스 2 먹색, 꽃잎 원단 먹색입니다. 후구 먹색이고요. 이렇게 초록색에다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화이트 바지에다가. 저는 백팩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메고 다니는 양손 다 자유롭게 여행 가기도 좋고. 전화번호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어떻게 주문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셔요. 저희 유튜브 영상에 보면 항상 전화번호가 나가요. 전화번호 영상이 뜨거든요. 그럼 그 전화번호를 보시고 전화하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전화 주시고요. 저희가 그러면은 이제 고객님의 이제 신체 사이즈를 물어보고 이제 주문 제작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이 원하는 옷을 저희가 제작을 하는데 한 소요 기간 한 15일 정도는 걸립니다. 제작이기 때문에 걸리고요. 저희가 옷이 다 되면은 고객님의 자택으로 배송을 해드리는 시스템입니다. 그렇게 아시고요. 전화번호 항상 자막으로 나가니까 그걸 참고해 주세요. 편안하게 하세요. 그냥 뭐 옷을 사고 안 사고 이거를 저희는 그런 걸 따지지 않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그냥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해서 물어보시고요. 이제 섬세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인터넷 쇼핑몰로 들어오셔서 이제 가격이랑 다 볼 수 있으니까 지금 업데이트를 다 하지 못했어요. 다 하지 못했는데 대충 이제 옷들이 있으니까 더워지는 여름을 대비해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컨셉으로 옷을 제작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점점 더워지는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한 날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Place in mind. We've got an hour or so to hide. Montenegro love of mine.